마크라메 365 챌린지 136일 차고요. 저희는 지금 집입니다. 오늘부터 이제 저희는 결혼식 스케줄 때문에 미국 가족들도 오늘 오시고, 그래서 오늘 이제 미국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고 이제 집에 와서 라이브를 하게 됐는데요. 오늘부터는 아마 9월 말까지 계속해서 왁스실로 만드는 매듭 반지 또는 팔찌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지금 조금 피곤한 관계로 만드는 것만 쓱 보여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왁스실이고 색은 옥색이에요. 그리고 반지 만드는 용이라서 한 60cm 정도 자른 것 같고요. 그리고 새로운 디자인을 해볼 건데 저도 안 해본 디자인이라서 일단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모든 반지는 이렇게 임시 매듭을 지어주시고 고정을 해주세요. 이렇게 네 줄이 있고, 저 그냥 왔다 갔다 감아매기를 계속 해보려고 하는데 약간 하트 모양처럼 되는 디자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한번 따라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왼쪽에 있는 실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만드는 감아매기 해줍니다. 숫자 4 모양으로 두시고 왼쪽 실을 위에서 아래로, 오른쪽 실 잡아당기면서 한 번 더 숫자 4 모양 이렇게 한 번 했고요. 또 두세 번째 실도 마찬가지로 감아매기. 정길님 안녕하세요. 꿈하. 혹시 문 좀 닫고 와줄 수 있나요?
네.
이렇게 오른쪽으로 향하는, 많이 흔들리네요. 오른쪽으로 향하는 감아매기를 했습니다. 이거 흔들지 말아주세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 중심줄을 다시 왼쪽으로 잡고 거꾸로 4 모양으로 이렇게 가는 감아매기를 하겠습니다.
한 번 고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다른 줄과 거꾸로 4 모양으로 왼쪽으로 가는 매듭을 해줍니다. 보라님 꿈하. 이렇게 하고 여기서 마지막 줄은 하지 않는 것 같아요. 맞나? 마지막 줄은 하지 않고 다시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는 감아매기를 해줍니다. 저도 지금 처음 해보는 거라서 조금 긴가민가 헷갈리지만 그 다음 줄도 또 숫자 4 모양으로 오른쪽으로 가는 감아매기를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다시 이 실을 왼손으로 잡아서 왼쪽으로 가는 감아매기. 그 다음에 아마도 이 마지막 실과도 한번 감아매기를 해줍니다. 최대한 맞춰서. 이렇게 하면 모양이 약간 하트 모양처럼 되거든요. 여기가 딱 붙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하트 모양이 됐습니다. 보라님, 정신없는 하루를 보내셨는데 오늘도 방송해주시는 거 고맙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laughs> 안진승님 안녕하세요. 밤늦게 고생하시네요. 와, 지금 와 계신 꿈둥이님들 다 안신 거 아시나요? <laughs> 유비님 꿈하, 애기들이 자서 왔어요. 매일 보고 싶은데 그러질 못해서. 아유, 맨날 봐주시는 건 너무 영광이고요. 여러분들도 체력을 아끼시면서 틈날 때마다 들어와 주셔도 저희는 너무 감사합니다. 제 목소리에 힘이 없는 거 보이 느껴지시나요? <laughs> 미둥이들은 이제 이렇게 사람들 많이 만나고 너무 정신없는 하루를 보냈을 때는 산책을 해야 돼서 지금 산책 가고 있고요. 저랑 언니는 집에 와서 라이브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트 모양이 됐어요. 예쁘죠? 이거를 그러면은 한번 다시 해볼까요? 이어서. 네. 한수경님 오랜만에 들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꿈하.
밤이라서 밤 시간이 좀 많이 들어오시는가 봐요. 앞으로 밤에 해야 될까 봐요. 다시 오른쪽으로 가는 감아매기. 너무 예뻐요. 감사합니다. 저도 지금 처음 만들어보는 매듭이에요. 그냥 저도 뭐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데 찾아보고 하는 거라. <laughs> 안씨 동문회 같아요. <laughs> 안씨는 저기 뭐였죠? 그 본관이라 할까? 그런 게 다 같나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갔다가 다시 왼쪽으로 두 번 해주고 이렇게 고정대가 조금 별로 안 좋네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해주고. 그러네요. 반갑습니다. 라고 하셨네요. <laughs> 그러게요. 우리 꿈둥이님들 유독 안씨가 많으셔서 좀 신기했어요. 자, 여기까지 두 번 하고 세 번째는 하지 않고 다시 오른쪽으로 갑니다. 그래야 하트 모양이 나와요. 여러분들은 저녁을 뭘 드셨나요? 저희는 삼겹살에 소맥을 먹었습니다. 삼겹살을 미국 가족들이 처음 드셔보셨는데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다행이었어요. 쌈도 싸먹고 소맥도 말아드리고 소주 드시는데 너무 이게 가볍대요. 소주가. 좀 도수가 낮은 편이라고 그래서 되게 많이 드셨어요. 왜냐면 미국 사람들은 그 양주 이런 거를 보통 도수 막 몇십 도 하는 거를 많이 마시니까 소주는 정말 낮은 그거에 속하나 봐요. 좀 가볍대요. 그래서 <laughs> 좀 신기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마지막 줄은 해줘서 하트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만나겠어요. 히히. 저희가 오늘 홍대 근처에 이제 서울시의 마포구에 있는 홍대 핫한 곳 place 이제 거기 근처로 숙소를 잡았어가지고 근데 이렇게 하면은 이게 밸런스가 맞나? 이렇게 하면 동그래질 것 같은데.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뭔가 이렇게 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요. 음?
이게 이렇게 가면 이렇게 동그랗게 될 것 같죠? 이게 반대로 하트가 돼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하는 거지? 잠깐만. 일단 한번 이쪽 줄을 다시 풀어볼게요. 이게 뭔가 이상합니다. 참드님 안녕하세요. 꿈하. 실 도구 구매를 하고 싶은데요, 정귤님. 인스타 메시지로 하셔도 됩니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가 있지만 그걸로 구매하기가 불편하시면 인스타그램으로 연락 주셔도 돼요. 수둥이 다른 한 분 어디 가셨나요? 안진수님이 물어보시는데요.
옆에 있습니다.
옆에 있어요. <laughs> 내일 할 일을 정리하고 있어요.
지금 내일 할 거 정리하고 있습니다.
역시 우리 이 기획자님은 머리를 한시도 쉬지 않고 다음에 할 일을 계속 체크하고 있어요. 그리고 미국 그 가족들이 제 미둥이 부모님이랑 어머니랑 여동생은 중국에 미둥이들이 있을 때 한번 가본 적이 있는데요. 중국에 있을 때랑 계속 되게 한국 도착하자마자 이제 택시 타고 오면서 풍경 같은 거 보고 공항에 도착한 느낌? 이런 거 얘기할 때 계속 중국이랑 비교된다고 말씀하셔가지고 되게 뿌듯했습니다. <laughs> 괜히 그런 거에 너무 기분 좋아져가지고. 정귤님, 마크라메 송곳도 있나요? 마크라메 송곳도 저희는 판매하고 있지 않은데 그런 거는 매듭 송곳이라고 해서 판매도 하거든요. 인터넷에 아마 매듭 송곳이라고 치면은 나올 거예요. 저희는 판매하고 있지 않아요. 매듭 송곳이 있으면은 이렇게 풀 때도 송곳으로 이용해서 하기 좋으니까 특히 큰 거 마크라메 하실 때는 좀 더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시 하나의 하트로 돌아와서 여기서 거꾸로 하트가 만들어져야 되는데 제가 그걸 지금 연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 실을 이렇게 가면 안 되나? 저 발견했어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 오른쪽으로 이제 이동해야 되는 차례였는데 이때 오른쪽으로 향하는 숫자 4 모양 매듭을 두 번 하고 두 번째 실까지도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였는데 여기까지 하시고 제일 마지막 줄은 또 비우고 다시 왼쪽으로 바꿔요. 다시 왼쪽으로 바꿔서 하트 모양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반대로 되는 하트 모양이고요. 이렇게 그리고 다시 거꾸로, 아니 숫자 4 모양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가요. 유비님, 분업화가 잘 되어 있네요. 써니님, 우와 예뻐. 써니님 안녕하세요. 꿈하. 분업화가 잘 돼 있다는 게 무슨 내용? 언니랑 저랑? 맞아요. 우리 서로의 강점을 가지고 저는 이제 만드는 거 좋아하니까, 창작하는 거 좋아하니까 뭔가 만드는 거 하고 언니는 머리 쓰는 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되는 거였어요. 이렇게 하트, 여기도 하트. 그래서 이거를 또 반복해서 해보면 이제 또 거꾸로 4 모양을 할 차례. 오, 완성본이 궁금해요. 저도 <laughs> 완성본이 궁금해요. 지금 처음 만드는 매듭이라. 다시 오른쪽으로 꺾어줍니다. 하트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그리고 또 거꾸로 모양으로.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해줍니다. 내일은 이제 TMI를 좀 드리면 미국 가족들이랑 아마 저희가 사는 집을 구경하고 싶어 하실 것 같아서 여기도 오시고 그리고 공방에도 한번 초청을 하려고요. 오늘 보시자마자 저희가 하고 있는 제가 만든 가방이랑 휴대폰 가방이랑 그리고 휴대폰 스트랩 보고 엄청 예쁘다고 하셔가지고 지금 만들어 드릴까 고민 중입니다.
안진숙님 혹시 작은 아씨들 드라마 보시나요? 너무 재밌더라고요. 오, 환장해요. 이거 혹시 지금 따님이 하고 계신 거 아니죠? <laughs> 너무 재밌어요. 진짜 지금도 보고 싶은데 미둥이랑 같이 봐야 돼서 좀 아쉬워요. 지금 새로 나온 거 이 두 편 못 봤는데. 진짜 완전 재밌어요. 좀 약간 미국 드라마 느낌이에요. 그 전개나 그런 거가. 완전 이렇게 알아맞추기 어려운 거 너무 재밌습니다. <laughs> 현수경님, 처음 하트 마지막 선을 다음 하트 첫 선으로. 맞아요. 그리고 저가 지금 이게 이 고정대가 좀 별로여서 그런데 여러분들 하실 땐 여기를 조금 더 이 간격을 붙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전 지금 여기 좀 띄어 있잖아요. 그래서 완전히 이렇게 붙여가지고, 그럼 붙이려면은 약간 할 때마다 이렇게 방향을 틀어가지고 완전히 붙이고 다시 방향을 틀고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약간 꼬불꼬불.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하트가 여기, 여기 이렇게 보면은 하트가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부분을 좀 더 붙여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약간 이 뭐지? 치아 느낌. 치아 모양이에요. 치아 모양. 되게 쉽네요. 쉽고 좀 독특하게 귀여운 그런 느낌입니다. Hi Camilla, tutorial the flower ring please. What kind of flower ring?
오늘 영어를 좀 쓰기는 했는데 여전히 많이 못 알아듣고 많이 말을 못해서 좀 아쉬운 마음도 있지만 그래도 재밌었어요. 이렇게 언어를 할 줄 안다는 건 진짜 특별한 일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나라에서 살거나 여행하거나 했을 때 그 나라 사람들이 말하는 언어를 이해하지 못하면 많은 외로움을 느낄 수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이 느낌도 괜찮은 것 같아요. 평면 반지 느낌. 길이를 얼마 정도 해야 되냐면 본인 이 둘레에 맞춰서 저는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아직 한 번, 하나만 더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이거를 이제 저는 지금 4줄로 해서 반지로 만들고 있는데, 만약에 6줄 아니면 5줄, 6줄, 7줄 이렇게 실수가 많아질수록 더 커지겠죠? 더 큰 하트를 만들 수가 있어요. 반지는 근데 좀 아기자기한 맛이 예뻐서 일단은 저는 4줄로만 해봤습니다. 3줄로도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약간 하트 모양이 너무 안 날 것 같아서 저는 딱 4줄로 해봤는데 괜찮네요. 조금 여기는 작겠지만 여기에는 들어갈 것 같은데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이 실들 중에 여기 왼쪽 두 줄, 그리고 여기서도 왼쪽 두 줄만 가지고 뒤집은 채로 신발끈을 묶듯이, 반지는 선물하기 어려워서 이 디자인 중간에 넣어서 팔찌 만들어도 선물하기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반지는 좀 사이즈 때문에 팔찌를 이렇게 만드셔도 됩니다. 중간에 비즈, 원석도 넣으셔도 좋고, 이거보다 굵기를 더 두껍게 하셔도 되죠. 다 잘라주시고, 라이터가 아까 있었는데? 라이터를 잠시 찾고 오겠습니다. 네, 라이터. 화력이 너무 센데요? 애나 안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인 것 같아요, 애나님. 그때 다시 미국으로 돌아가셨다 했었나요? 자, 이렇게 해서 돌려주면 가끔 사람들이 이걸 물어봐요. 여기 부분이 앞인지 이거 별로 보기 싫지 않나요? 그래서 이 부분을 밑으로 해서 이렇게 여기 한 곳에 넣어주겠습니다. 따단. 이거 빼고 다 라이브에서 만들었던 반지입니다. 네, 안나님 미국이겠네요. 아, 학교 계약하셔서 많이 못 오셨구나. 다시 라이브 스트림 보시면서 한번 심심할 때 보셔도 됩니다. 손가락 두를 때부터 살짝 벗어나요? 제가 크기를 여기 끼워도 될 거예요. 여기가 지금 딱 맞네요. 반지 사이즈를 할 때는 사실 이걸 둘레를 재볼 때 이 손가락에 딱 맞는 상태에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무리를 하다가도 좀 늘어날 수도 있고 이게 노하우가 좀 필요합니다. 이거 되게 디자인 예쁜데요? 약간 독특합니다. 이렇게 봐도 하트, 이렇게 봐도 하트, 약간 치아 같기도 하고 하트 같은 반지 완성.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도 늦은 시간인데 보러 와주신 꿈둥이님들 감사합니다. 그럼 내일 또 시간 날 때 라이브를 랜덤으로 시간을 찾아서 해보겠습니다. 꿈바 안녕. 좋은 꿈 꾸세요.